한 명은 일자라인, 한 명은 지금 파란 쪽.
네, 그쪽에는 안 내렸어요.
응. 밑으로 남기려고. 총이 없어. 에스알 먹었음?
어, 이런 현장. 이런 총이 안 나오다니. 아,
저 지금 별로 배 안 고파요. 아직. 어, 아, 이렇게 그러시면 안 돼요.
하나 남아요.
찜. 코푼게 누구야? 코푼게 누구야?
아무래도 전 것 같습니다. 옥상에.
옥상에 한 명? 오케이.
네.
삼 층 집이 어디지? 네. 어, 차소리, 차소리. 아니구나. 일 층으로 내려갔다고? 삼 층 집 두 개 있잖아.
저희 바로, 바로,
저쪽으로 붙어요. 우리 붙어, 붙어, 붙어. 안 해요? 삼 레벨 그거 해주는 거?
삼 레벨?
어.
줄까?
와, 진짜, 진짜, 템은 정말.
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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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밖에 있었는 모양인데?
누가 나 쐈어?
확인.
어.
확인, 기절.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나 뭐야, 붕대도 없다. 아,
한 명 해요소 앞에.
오빠, 빨리. 오빠, 여기 이상해, 오빠.
기절.
여기 안 되겠어. 나 올라갈래.
제 뒤, 제 뒤에. 제 건물 쪽.
근데?
어.
붕대는 세 개밖에 없는데?
<laughs> 오빠 여기, 어, 확인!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kill. 한 명 남았어요.
나 거기 먹을 거 있다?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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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 붕대.
오빠, 오빠! 뭐야?
이 층
어?
예, 한, 여기, 여기 왔던 애들 다 죽었어요.
아, 젠장, 여기 창문 어떻게 보는 거야? 요...
칠 탄, 여기 구상, 하나, 엠포 없.
엠포 줘?
아니, 아니, 오빠 쓰세요. 붕대. 어, 구상을 여기다 왜 버려. 내가 먹, 먹는다?
드릴까요?
아, 애기 있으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칠탄 백 발.
저는 많으면
감사합니다.
방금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일자지, 쟤네,
지금 이거, 여, 얘네들이? 여기 안 털림. 어?
여기, 여기.
응. 금방 가요.
여기 스카. 안에 스카.
나 근데 그게 없어.
뭐가 없어?
어, 오빠 이거 총알 드세요. 나 총알 막 백삼십 발 있어요. 어, 어, 수지, 수지.
뭐가 없어? 수직 줄까?
오빠 이거 소염기 드세요. 대탄이 없, 없어. 이거 퀵이라도 껴야겠다.
대탄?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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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데키.
오빠 남은, 남는 거?
어, 나 대탄 있어.
응.
에이알 대탄 필요하신 분?
이거 봐, 이 소리가 아니야. 엠포, 엠포가 소리가 이뻐. 해볼게. 어디 떠?
두 블럭 뒤에 일자 라인 쪽 가고 있거든요. 사이드 여기까지.
일자 쪽에 있다고? 일자 쪽엔 없었는데, 아까?
아니, 아니, 제가 제.
근데 우리 차 있음?
여기 엠포 있는 파란ping, 파란ping.
근데요? 파란핑?
네, 떠가지고 떨고
개말판 저 있어요. 드릴게요.
강대 어디 있다고?
파란ping이요. 파란ping 이 층에 삼십 발 있어요.
파란핑이면 이거야? 초록색 벽지?
제가 좀 색약이라 제가 쏘는 거예요. 삼 층 집.
아, 여기? 아, 그냥 삼 층 집이라고 말해주면 되지. 드세요. 잠깐만요.
누나 배율이 먹었어요?
여기 개머리판이요.
넹. 이거 드세요, 총. 잠깐만. 나 이걸 못 줘서. S, 엠포 어디 또?
엠포 위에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 에스알 대탄 필요하신 분 있어요?
음, 카고라서 이 필요하죠.
키트 있다.
네.
보정기 에스알도 있고 데킥도 있는데 우리 앞에 거랑 대탄 있으면 좀 먹어주세요.
저 칠십 발 있어요. 사십 발 끼고 있어요.
여기 드세요.
사백 필요하신 분,
저요.
나.
용인, 에르베님?
네.
네, 저 사,
이, 빵.
저가 지금 삼, 사, 육인데 필요하신 분,
저,
음.
반타 하나씩 가집시다.
<laughs>
대신 레드불은 내 거야. 쫓아오지 마.
차, 차. 우선 우리 달리고 있어요.
그러는 김에 칠 탄 있으신 분? 칠, 칠 탄?
아, 광대랑 할 때는 칠 탄을 먹어줘야 되는구나. 제가 에이케이라서. 왜? 여기 구상 하나 더 있어요. 드세요. 드실 분. 없는 분, 구상. <laughs> 이거 줄까? 아, 용이님 키트 있지 않음? 키트 줄까요?
네. 아, 키트 있어요. 키트하고 구상이.
구상, 구상 줄까?
어.
나 두 개 있는데.
칠 탄, 칠 탄 드릴게요.
아니요, 괜찮아요.
저기 차고집에 있잖아, 아래. 차 없나? 가볼까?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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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laughs> 광대야. 카카오택시 찾아와.
아, 요즘에 카카오 택시 잘 안 잡혀요. 으, 역시.
역시.
비노도 빵빵해.
어, 용, 용이님 이리 와, 용이님 이리 와. 여기 구상, 구상, 용이님.
네.
용이님 구상. 창고에 구상, 용이님. 어머!
음.
여기,
팔 배는 먹어야 돼. 팔 배는 먹어야 돼.
여기.
아, 아, 이거
아까 너 이랩 아니라고 했잖아.
먹었어요.
어? 아니구나.
레드불 하나 먹고.
우리 가야 됨.
예, 저희 가야 돼요. 안녕히 계세요.
야! 잘못했어.
뒤에 피카츄가 오고 있어요. 빨리 뛰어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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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아니마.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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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핑 찍어주세요.
나 진짜 오래 살고 싶다. 소음기에 에폰드. 베린이 차, 잡으러 가자, 베린이.
일단 여기 들어가서 다음,
어디 갈까? 우선 들어간 다음에 어디, 어디 갈까요? 이거 핑 찍어주세요.
일단 여기 간 다음에
가, 가고 싶은데.
다음
갈까? 어?
시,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여기서 한참 쉬고 가죠.
아, 진짜 에스엠지가 파츠가 하나 나왔다.
이쪽으로
네, 광대가 오 밀리미터 총을 안 써서 오 밀리미터 여유가 많아. 그거 좋고, 차 잘 구해와서 좋고. 근데 빨리 죽어, 단점이. 뭐야, 뭐야.
상남자의 문 여는 방법이지. 나는 내 손을 쏘지 않아. 쓰진 않지. 내 앞을 막는 건 모조리 다 부셔버릴 거야. 실탄 좋다.
아, 배율을 먹어야 되는데.
어, 배율 아까 전에 드렸잖아요.
용이, 용이님, 나 뭐 줄 거 있어요?
그, 에스엠지 그, 탄창 쓰세요?
아, 누나, 누나, 누나. 사배 드릴게요.
킥 들어오는데.
어, 그거라도 주세요.
사배 드릴게요. 사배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탑에 먹었어?
고란이다! 통.
<laughs>
좀 팔백, 팔백 가지고.
앞에는 먹었어? 에스엠지.
어, 어, 보정기 있어서 먹었어.
음.
보정기가 나, 소염기가 나?
선생님, 이제 가실 때가 됐습니다, 선생님. 탑승해주세요, 선생님. 아, 갈게요.
잠깐만, 나 거기 위에 한번 올라가 보자.
누나, 이대로 출발하면 누나 낙사예요.
내 얼굴 보여? 내 얼굴 보여?
안 보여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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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팬티밖에 안 보여. 아, 좀 가리세요, 좀.
아, 진짜? 아니, 나 얼굴, 나 눈 마주치려고 그랬지, 앞에서.
아니, 동생한테 도대체 뭘 보여주는 거야.
나 관종이랑, <laughs> 관종이랑 관심 받고 싶어.
누나, 이러면 선정성 위반입니다. 안 됩니다.
나 영정, 영정가? 어디 가는 중? 어, 쏜다, 쏜다.
왼쪽 총사운드. 수고해, 얘들아!
우리 언덕 자리 잡고 배율 있으니까. 가서 끝으로 차 있으니까. 어? 근데 보정기 그때 그랬는데, 용녀님이? 그렇게 반동이 심하던데?
어, 누나.
이 집에 있나?
어, 이거 보면은, 베란다에 누워있거나, 우리 뒤편에,
을 꼭 찾아봐, 찾아내고 말겠어. 우리 뒤에서 오, 오겠지?
이 집엔 없는 듯. 음.
파란핑은, 여기,
있을 것 같지 않아? 아래? 백오십? 우리 아래. 그 위 말고. 나 아래 볼게.
할 거예요.
차 가져가야 되지 않아? 왜 운전 안 한다고?
예. 옆에 이 층 집.
빨리 와.
아, 못, 못, 못 잡아요. 차 타고 가고 있어요.
왜? 어?
다시아 타고. 육십 방향으로, 애니 방향 쪽으로, 더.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차 멈췄어.
넵.
야, 근데 안 되겠다. 내려와. 이거 온다. 아! 나이스 후라이팬. 무빙.
기절. 차 기절.
아, 나 계속 쏜다. 누구야? 아, 누구야? 아!
어, 옆에 있어요, 옆에.
아, 확인, 확인.
옆에, 옆에, 옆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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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뭐야, 뭐야.
지금 삼십 방향 나무 뒤, 삼십 방향 나무 뒤. 한 명. 수류탄 던졌다. 그럼 여기까지 알겠지. 난 알겠지. 밑으로 내려와요.
빨리.
밑으로 돌아요.
그냥 나무.
돌아요. 밑에, 밑에 언덕, 밑에.
우리 밑에 언덕이라고? 어디? 아씨.
백오, 백오. 백오 나무 뒤. 백오 나무 뒤 기절.
오빠, 화, 오빠 봤어요? 용,
기절, 기절, 기절.
기절이요, 기절.
어디 또.
일단 기절 두 명 시켜놨거든요.
죽여야지.
지금 집 쪽, 집 쪽에 두 명, 집 쪽에 두 명.
아까 저, 어, 확인.
한 명 기절.
아, 저게 왜 기절이 아니야, 씨. 옆에 여기 있었어.
세요, 그냥. 무시하고.
여기, 여기 나무에 있던 놈 어딨어?
오?
가야 돼요. 우리 가야 돼요. 아, 찌릿찌릿. 찌릿찌릿.
어, 저기 있다.
얘네들 집으로 가고 있어요, 집으로.
응. 지금 온다.
큰일 났다. 너무 개알지다.
저 위에 있어, 우리 위에. 다. 저 우리 뒤에서 옴, 뒤에서 옴. 뭐야, 사람인가? 뭐지?
누나, 누나 조심해요, 누나 조심해.
나?
제 언덕 너머에 사운드. 이백오, 이백오.
에스이 쪽에 집에 있어요.
핑 좀 찍어주시겠어요? 이 집이 어디 있죠?
저 위에, 언덕 위에 이 층.
언덕에 이 층 저 집에 있다고?
빨간, 빨간 집이요, 빨간.
알았어.
삼, 삼 층 집 이 층이요?
어, 나비 뭐야. 삼 층 집?
지금 옥상이요? 지금 옥상.
확인.
옥상, 확인.
어머.
나이스.
뭐야, 한 대 쳤는데.
뚝배기 없었어요.
이 층에 내려가면아?
확인. 우리 가야 돼요.
삼십 초.
타는데?
내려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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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다. 계단에 기고 있다. 죽어! 죽으라고, 빨리! 안 돼, 가야 돼. 나이스! 친구 버리고 튀었어. 한... 나 누가 또, 아야! 나 누가 또, 어, 카고, 카고.
한 대, 언덕 위에. 저예요, 저.
카고 소리. 너야, 너야, 너야.
저예요. 예.
어.
언덕 위에 한 대 때렸고요.
나 우선 여기로 갈게. 아, 무서워, 무서워. 온다, 온다, 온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소리, 내 앞에 소리.
짠.
오.
내려가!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진통제 빨리 먹어. 바닷가에 없나?
아, 지금 팔각정이 있다. 팔각정.
어, 저 뭐야, 버기.
아, 저 위에 두 명 아직 못 잡았는데?
팔각정이 있다고? 어?
팔각정, 팔각정 있어요. 무조건 있어요.
야, 내 맞은편 소리 나.
예.
그지?
확인.
어. 하긴, 쟤야? 쟤 아닌데?
한 대. 건너편이요.
건너편 어디?
백오십 언덕.
백오십오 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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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내 위에 있나?
우리 뒤에 있어요. 우리 뒤에 있어요.
여러분, 뒤에 있대요. 아, 씨. 어디지?
한 명한테 너무 포커싱 됐어.
뭐야, 이거 아닌가? 팔각정에서 나왔어?
쏘는데? 와.
한 대.
아, 나 맞은편에서 계속 쏴. 쟤 잡아야 돼.
맞은편 내려왔어요.
아, 뭔데?
맞은편 킬. 잠깐만요. 이게 백이십, 백이십.
어, 하나 티나, 하나 티나. 어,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
라이트. 저쪽 위로 하나 뛰었던.
위로 어디요? 방위가.
어, 아까 네가 말한 백이십.
이거 위로 올라가면 돼. 우리가 위로 올라가서 저 돌 먹으면 된다. 나무하고.
어, 나 여기 위에 올라갔어, 나 혼자. 야, 우리 맞은편 뒤엔 없지? 나 여기 위에 봐야 되나?
지표님이.
어딨지?
여기가 진짜 레알 개꿀 자리. 어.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나머지 두 명이라고 다리 너머에 있다고요?
다리 넘어가 아니라 그,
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확인.
나무.
에스이 백오십, 에스이 백오십.
내 앞에, 내 앞에.
확인.
두 대 박았어요, 두 대.
누나 밑에 다리 쪽에. 다리 쪽에서 올라와요.
어디?
백육십오, 백육십오. 우리 지금 시야에선 안 보여요.
어, 알았어. 내가 걔 볼게. 나무 봐. 용인님 못 살려? 아, 누가 쏜다, 씨. 여기 아니야.
안 돼.
잠깐만. 아, 살려줘, 살려줘.
나무.
걔 아직 처리 안 했음?
어, 용님, 용님, 뒤에.
앞에.
나이스.
어, 한 대, 한 대.
헐! 나이스.
예.